항등식과 미정계수. 너희들 또 이건 적을 필요는 없고 그냥 보세요. 항등식과 미정계수. 병민아, 항등식이 뭐야? 항등식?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그렇지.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뭐 이상한데 말이? 항상 등식이 성립하는 식이 항등식입니다. 항등식이 몇 글자야? 세 글자지. 다른 세 글자로 바꾸면 뭐냐라는 건데, 임마는 바로 검산식입니다. 검산식. 검산식이 뭐냐? 어떤 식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라는 게 바로 항등식인데, 나눗셈인데, 이 말을 이렇게 바꾸는 거를 우리가 검산식이다 라고 합니다. A는 BQ 플러스 R. 이름을 한번 적어볼까? 형진아, 요 A 이름이 뭐야?
미정. 아, 다른 나눈 수.
나누는 수, 아니, 나누어지는 수. 나누어지는 수, B는 나누는 수, Q는 몫이고 R은 나머지지, 나머지입니다. 근데 뭐 이거 중요한 건 아니고 Q가 몫이고 그 다음에 R이 나머지다라는 건데, 항등식이라는 거는 무슨 식이냐? 검산식을 말하고, 우리가 항등식의 풀이법이 두 가지 풀이법이 있어. 미정계수에는 첫 번째 무슨 풀이법이 있어?
계수비교법.
계수비교법과 그 다음 뭐 있노? 수치대입법이 있습니다. 병민아, 어느 게 더 좋아? 이게 엄마가 더 좋아, 아빠가 더 좋아 하고 똑같습니다. 거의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지. 근데 우리가 수치대입법이 언제 제일 편해? 해성 언제 우리 수치대입법이 제일 편해?
그거 식이 나와 있을
식이 나왔을 때는 뭐 둘 다 편하지 뭐.
아니.
형진 언제 편해? 수치대입법이?
그 X
응. 응.
목 부분을 0으로 만들 수 있어.
80점.
아,
지금 언제 수치대입법이 편해?
혹시 필요 없을 때?
몫이 필요 없을 때? 틀린 말은 아닌데. 우리 이제 마지막 에이스. 병인아, 뭐가 언제 수치대입법 편해?
나머지 정리할 때요.
핸드폰에 있는 숫자를 다 곱하면 얼마야?
0.
그때 0 되는 값을 만들기 쉬울 때 그때 쓰는 게 수치대입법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A의 x 빼기 1 더하기 B의 x 빼기 2가 만약에 3x 플러스 5다. 다음이 x에 관한 항등식일 때 이 AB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혜성아, 이 AB의 이름이 뭐야?
미정계수요.
미정계수법은 뭐가 있다고?
수치대입법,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과 계수비교법 있지. 얘는 수치대입법이 편하겠나? 계수비교법이 편하겠나?
수치대입법이요.
그렇지. 이유는 1 넣어주면 0 되는 값이 많이 나오니까. 그럼 여기다가 1을 딱 넣어주면 임마가 없어지고 1 넣어주면 마이너스 b가 되고 1 넣어주면 얼마가 돼? 8이 이렇게 딱 됩니다. 그래서 b의 이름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8. 여기다가 2를 딱 넣어주면 a만 남고 2를 딱 넣어주니까 임마가 8이네? 아니지, 아니지. 2 넣어주면 6 더하기 5니까 11. 그래서 a는 11이고 b는 마이너스 8. 이렇게 수치 대입법이 더 편하더라 이 말이야, 임마는. 그러면 계수 비교법으로 하면 ax 더하기 bx니까 a 더하기 b가 바로 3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가 얼마가 되냐면 5가 돼야 돼. 연립을 한번 해볼게. 이 두 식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b가 8이니까 b가 마이너스 8, b가 마이너스 8이면 넘어가니까 a는 11. 그래서 지원아, 이거는 수치대입법이 편하나 계수 비교법이 편하나? 수치대입법이 더 편합니다. 내가 자꾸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예요?
중요해서.
이 땡이 무슨 소리지?
아, 저 아니에요.
녹화는 되고 있나?
되고 있습니다.
자, 수치대입법이 편하냐 계수비교법이 편하냐는 어떻게 구분해?
경험.
그렇죠. 경험입니다. 경험. 수학은 경험입니다. 경험. 자, 그래서 계수비교법과 수치대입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고, 이런 기본적인 내용보다는 오늘은 유형에 대해서 두 가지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유형에 대해서 두 가지를 배우겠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계수의 합. 계수의 합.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10승을 전개하면 총 몇 승이 나와? 몇 차까지 나와? 몇 차?
20.
20차까지 나오겠지. 그 말을 내가 a0, a1x, a2x제곱 점점점에서 a20의 x 20승이다 라고 하자 이 말이야. 그때 뭐를 물었냐면 이 식을 전개시켰을 때 나오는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어. 그럼 병민은 x 대신 뭘 대입해야 돼?
1.
그렇지. 이건 무슨 법이야?
지대.
수치대입법입니다. 수치대입법. 그럼 아까 수치대입법이 언제 쓰는 게 편하다 그랬노? 0 되는 값 찾을 때 편하다 그랬지? 이건 좀 예외적입니다. 계수들의 합을 구하라 할 때는 x 대신 1을 대입시켜. 그럼 임마가 a0 더하기 a1 더하기 점점점에서 a19 더하기 a20의 합이 얼마냐면 1 들어가주면 1에 1 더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3의 10승이 되고, 만약에 이렇게 물었어. 뭘 물었냐면 a0 더하기 a2 더하기 a4 더하기 점점점에서 이렇게 짝수항을 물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혜성아?
짝수항 물었으면 3, 아니
이 짝수항들의 합을 물었단 말이야. 어떻게 구해야 돼?
뭘 빼야 되는데.
그렇지. 여기에 내가 3번 했는데 2번을 비워놨잖아.
네.
2번에 뭐가 들어가야 돼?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임마는 a0가 되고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마이너스 a1이 되고 점점에서 홀수 앞에는 마이너스가 붙고 짝수 앞에는 마이너스가 안 붙고 플러스가 됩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1, 마이너스 1, 1. 그럼 해석 얼마야 합이?
1, 0.
1이지. 1을 10제곱하면 10 아니고 1 맞지?
1, 0. 네.
자, 그러면 짝수들의 합을 구하라. 뭐 두 식 어떻게 하면 된다? 뭐 두 식을? 더하면 됩니다. 더하면. 두 식을 더해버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임마들이 다 날아가긴 하는데 얘네들이 몇 개씩 남아? 다? 두 개씩 남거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2분의 1에 3의 10승 플러스 1이야. 그러면 만약에 홀수항들의 합을 이렇게 구하시오 하면 어떻게 돼? 홀수들의 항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이 두 식 어떻게 하면 돼?
빼요.
빼면 됩니다. 빼면 마찬가지 항이 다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이렇게 2로 나누어 줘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항등식과 미정계수의 기본적인 내용들은 너희들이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시험에 잘 나오는 유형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좀 이따가 문제를 풀어볼 거야. 자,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연조립제법. 지현아, 연조립제법이 뭐야?
연속으로 정리해봐.
오, 화이팅. 오, 형진아, 연조립제법이 뭐라고?
연속해서 수 있죠.
그렇습니다. 연속해서 조립제법을 써라 이 뜻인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문제 예를 하나 딱 들어볼게. 뭐냐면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5를 a의 x 빼기 1의 세제곱 플러스 b의 x 빼기 1의 제곱, 여기 지금 잘릴 것 같은데, 플러스 c의 x 빼기 1 더하기 d. 여기까지 나오나 봐라, 혜성아. 나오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A, B, C, D의 이름이 뭐야?
미정계수.
그렇지. 미정계수법 뭐가 있다고?
수치대입법, 계수비교법이요.
수치대입법하고 계수비교법이 있는데, 자, 임마는 계수비교법이 편하나 수치대입법이 편하나?
계수비교법. 아, 수치대입법이요.
수치대입법.
자, 수치대입법으로 편할 것 같지만 있잖아. 1 대입하면 D는 나오는데, 그 다음에 C를 구하려면 또 하나 대입해야 되고 B를 구하려면 또 하나 대입해야 되고, 무슨 말이냐?
네.
미정계수가 4개면 넣어봐야 될 값이 몇 개 있어야 돼? 4개를 넣어봐야 되거든. 4개를 넣어보면 뭐가 나오냐면 문자가 A, B, C, D 4개로 이루어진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돼.
계수 비교법으로 만약 푼다 하더라도 이걸 언제 전개하겠어? 근데 모양을 잘 보면 x 빼기 1의 세제곱, x 빼기 1의 제곱, x 빼기 이렇게 일정한 모양으로 이루어진 모양이 바로 연조립제법인데, 일단은 원리는 이해하지 마시고 풀이만 한번 해볼게요. 풀이만. 원리는 내가 이쪽에 설명해 줄 거고 풀이만 봅시다. 풀이는 여기가 1, 2, 마이너스 7, 즉 조립제법 하듯이 그대로 합니다. 이게 0 되는 x가 얼마야?
1요.
1이지. 그럼 이게 1, 1, 3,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1 끊고 또 합니다.